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, 어저께 저거 라이브 방송을 하더라고요. 생각지도 않고 있다가 스탠바이 M이었나? 조금 보다가 일 때문에 전체 다 확인은 하진 못했는데 쿠폰 2개 나왔었던 것 같은데 쿠폰 입력했고, 그리고 이제 사료 받은 거 이제 한번 몇 개 까면서 오늘 방송 시작을 하고 마무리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어느덧 레벨은 70레벨이 되었고요. 다이아는 이제 지금 2288 다이아 조금 모았는데, 이달 말 이제 저거 시즌 갑옷이랑 이게 끝나니까 21일 날 끝나거든요. 어떤 장비로 맞춰야 되는지 전혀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지금도 그냥 정말 대충 다마고치식으로 키우고 있는 터라 사냥만 돌리고 있고, 사냥 돌리면서도 지금 뭐 퀘스트만 진행하고 있어요. 퀘스트 진행하면서 레벨 올리고 있고, 그리고 이제 제일 어떻게 보면 린투엠 하면서 가보고 싶었던 수중던전에서 주로 많이 놀고 있습니다. 그렇게 이렇게 뭐 퀘스트만 되는 대로 진행하면서 그렇게 해 나오고 있습니다. 뭐 이렇게 계속 해 나가면서 소소하게 레벨업하고 그리고 뭐 철이나 사료 모아서 조금 조금 판매하면서 해보려고 합니다. 뭐 파템도 지금 두 개 <laughs> 정도 먹었고요. 안 나와요. <laughs> 안 나오더라고. 자, 우선 사료 받은 거 한번 또 까서 합성하고 해보겠습니다. 이건 뭐야? 모두 확인. 뭐 나온 게 없나? 확인. 오우, 성물이 꽤 잘 나옵니다. 이거 빵꾸 나왔고, 성물이 앞전에 이런 주말 사료에서 지금 성물이 벌써 영웅이 3개가 되었습니다. 한 번에 영웅이 2개가 나왔어요. 기존에 하나밖에 없었는데 성물이 2개가 더 나와 버려서 지금 영웅 성물은 3개입니다. 근데 근거리가 없네요. <laughs> 나온 게 어딥니까?
영성물이 벌써 3개가 되었고요. 변신만 좀 나와줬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. 아가시온도 있고 변신만 없어. 변신만 영웅이 나오면 좋을 것 같은데요. 사용? 사용? 변신해서 어떻게 될런지. 이것도 린2M에서 비교하면 좀 뭔가 사료가 작은 것 같기도 하고요. 많은 것 같기도 하고 뭔지 모르겠습니다. 근데 또 린2M 까는 거랑 또 뭔가 또 다른 맛도 있고요. 어떻든 잘 나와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. 근데 뭐 리니지 게임에서 잘 나오는 게 잘 없죠. 정말 운 아니겠습니까? 운이 있는 날엔 어떻게든지 또 돼. 근데 또 운이 없는 날에는 절대 안 됩니다. 안 될 때는 안 하는 게 맞기도 한데 또 그게 안 되거든. 욱 해가지고 더 하지만 않으면 됩니다. 근데 뭐 지금 리넴에서는 무과금으로 그냥 소소한 레벨업만 진행하고 있다 보니까 가끔 들여다보는 맛은 있습니다. 근데 또 리넴 이렇게 보고 있다가 제가 또 린2M 하고 있다 보니까 린2M으로 또 넘어가면 와, 그래픽이나 이런 게 또 너무 좋다 보니 아, 그래 또 린2M이지 그러기도 하고요. 근데 또 가끔 또 리넴 하면서 예전 마을이나 던전 이런 데 또 가면 새롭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PC 리니지 때 정말 재미나게 했던 그런 기억이 있기 때문에 그때도 이런 합성이 없었죠. 레벨별 변신. 저는 PC 리니지 때도 데스나이트 변신을 못 해봤어요. 그러고 접었어.
그때 우리 큰딸이 태어나면서 못했거든요. 할 수가 없었어요. <laughs> 우는 애기 안고 있고 없고 지금처럼 자동 사냥이 전혀 안 되었으니까 수동이니까 할 수가 있어야지 뭐. 자동 되었으면 돌려놨다가 또 했다가 그러면 되는데 그러지도 못했고, 그리고 그때는 PC방에 가서 주로 많이 했었었는데 PC방을 갈 수가 없었죠. 집에서 또 정액으로 하려니 시간이 또 안 되고. 정말 여기에서 뭔가 오, 또 빵꾸가 나왔습니다. 빵꾸 채워주면 스펙업. 그래도 이런 거에서 또 뭔가 좋은 녀석들이 나오면 더 좋을 텐데 말이죠. 야, 여기도 녹차밭이구나. 오호, 희귀 하나. 나는 변신을 원해. 얘는 뭐야? 변신을 원한다고. 이게 스킬도 아직까지는 <laughs> 전혀 모르겠어. 어떤 스킬이 뭐 어떻고 막 이렇게 하니까 또 몇몇 분들은 야 하지 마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고 <laughs> 죄송합니다. 그냥 정말 소소하게 레벨업만 하면서 키우는지라 이렇게 무과금으로 키우면서도 레벨이 얼마만큼 가고 그러는지 한 번씩 또 보여드리겠습니다. 변신, 영웅, 오, 빵꾸 하나 나왔습니다. 중복도 나름 좋은데 여기서 영웅 하나 주면 더 좋을 텐데 말이죠. <laughs> 희망사항이죠. 자, 여기에서도 여기에는 희귀 아니면 영웅이었던 것 같더라고요. 자, 99% 영웅 뽑힐 확률이 1%요. 역시 이 1%, 1% 그 이상이죠 뭐. 가자! 줘라! <laughs> 빨간 거 안 나오나 봅니다. 번개가 쳐야 빨간 게 나오더라고. 에레이. <laughs> 역시. 자, 성물부터 합성 가십시다.
이거는 자동 여러 번 누르는 게 없어서 아직 그걸 잘 몰라서 단축키가 있을 것 같기도 한데. 얍, 얍. 자, 희귀 가자. 영웅은 바로 확인은 좀 아깝죠. 야, 그냥 희귀인 것인가. 빵꾸, 빵꾸 채웠습니다. 그래, 성물은 있으니까. 빵꾸 2개나 채웠습니다. 원거리 명중, reduction, PVE, 원거리가 많구만요. 나 근거리라고. 야, 희귀도 그래도 많이 절반 정도 모았네요. 자, 인형, 합성, 얍, 얍, 고급, 나와라. 이야, 역시 쉽진 않은 것 같으네요. 얍. 야, 한번 가자. 희귀구만요. 빵꾸인가? 있는 거다. 역시 얘도 17번 더 실패해서 받아야 될 모양입니다. 그래도 아가시온도 3개나 있으니까. 아가시온이. 자, 대망의 변신. 합성해서 줄런지요. 완전 생무과금하면서 너무 크게 바라면 안 되겠죠. <laughs> 빵꾸 하나, 0. 빵꾸가 계속 나옵니다. 얍. 와, 두 번 도전 가능하네요.
합성 나와주세요. 주세요. 이야, 안 주나 봅니다. <laughs> 뭐든지 변신이 제일 힘든 건가? 빵꾸만 그래도 조금 채웠네요. MP만 올라가는구나. 야, 희귀가 137마리야? 너무 많습니다. 이게 언제 채워? 일반은 다 채웠고 고급은 2마리가 빵꾸네요. 야, 희귀는 채우려면 한참 걸리겠다. 야, 17번 실패하면 그때나 영웅을 줄 모양입니다. 아무튼 저는 이렇게 소소하게 잘 진행해 나가고 있고요. 뭐 어떻든 잘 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퀘스트 깨가면서 이렇게 잘 레벨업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다음번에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